미래를 위한 핵심 기술, embedded 시스템은 무엇일까요? 여러분이 처음 embedded 시스템을 듣게 된다면 다들 명확한 이미지가 떠오르지 않을 겁니다. Embedded 시스템이란 전체 장치의 일부분으로 구성되며 제어가 필요한 시스템을 위한 두뇌 역할을 하는 특정 목적의 컴퓨터 시스템입니다. 핵심 요소로는 소프트웨어, 하드웨어, 기계적 요소가 있습니다. 조금 더 직관적으로 가보죠. Embedded란 내장형이라는 뜻을 갖고 있습니다. 내장형 시스템이라는 것은 하드웨어 위에 전용 소프트웨어가 밀접하게 내장되어 있는 시스템을 의미합니다. 우리가 주변에서 볼 수 있는 전기밥솥, 냉장고, 티비, 넓은 의미로는 스마트폰까지 전부 embedded 시스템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과거에는 프로세서의 성능이 부족했기에 embedded 시스템의 많은 부분이 하드웨어로 구성되었습니다. 하지만 현재에는 씨피유 등의 성능 발전에 따라 많은 부분이 소프트웨어, 소프트웨어로 대체되어 embedded 소프트웨어 개발자의 수요가 매년 증가하고 있습니다. 그럼에도 하드웨어의 비용과 같은 경제적 측면에서 이점을 얻기 위해 부족한 성능의 하드웨어에서 개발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이에 대항하여 더 작고 느린 하드웨어에서도 강력하고 빠른, 빠른 처리 속도를 위해 embedded 시스템 공학은 발전하고 있습니다. Embedded 시스템이라고 한다면 많은 분들이 컴퓨터공학과 전자공학을 생각하십니다. 과연 같은 학과일까요? 먼저 컴퓨터공학은 컴퓨터가 무엇인지, 어떤 일을 할 수 있는지와 컴퓨터 구조, 프로그래밍 언어에 대해 배웁니다. 전자공학과는 전자, 전기, 통신, 반도체, 컴퓨터 등 다양한 분야를 연구합니다. 물론 연구 분야에 있어서 다소 공통되지만 embedded 시스템 공학과는 전자 시스템 위에서 돌아가는 프로그래밍을 심도 있게 연구한다는 점에서 큰 차이가 있습니다. 발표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